지금부터 방과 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방과 후 과정은 기본 과정과 선택 과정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기본 과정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Times have changed. Kids are uh, learning differently. They want different opportunities.
Goals was that we'd get a blended platform, put PathBlazer in place, and start getting all the kids a um, learning path so that they could we could start.
The animals are racing in the park. The horse comes.
유즈스쿨 영어는 만 오 세 영어 프로그램으로 어학기와 교재를 활용하여 매일 수업이 이루어지며 미국 교과서를 바탕으로 한 프로그램으로 초중 고등학교까지 연계가 가능합니다. 또 유즈스쿨 어플을 이용하여 가정에서도 연계학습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키바키즈는 만 삼, 사 세 영어 프로그램으로 어학기를 통해 노래와 chant를 배우며 자연스럽게 생활 영어를 익힐 수 있습니다. 축구 수업은 사회적, 신체적 능력을 고르게 발달시키고 민첩성, 지구력, 체력, 협동심 등 균형감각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코앤코 음악은 주 일 회 수업으로 연령별로 색다른 수업이 진행됩니다. 만 삼, 사 세는 세계로 떠나는 음악여행을 통해 다양한 리듬 악기를 체험하고 만 오 세는 초등연계 일 인 일 악기 활동으로 우쿨렐레 수업이 진행됩니다. 또한 여러 종류의 온택트 수업을 계획하여 코로나로 인한 교육 공백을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먼저 바비수 프로그램입니다. 아이눈 한글은 그림과 놀이를 통해 글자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고 글자에 더욱 관심을 가지게 해주는 활동입니다.
집안일은 엄마가 해야 한다고 왜냐하면 엄마가 없을 때 아빠가 음식을 만들어 주셨는데 너무 맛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 종류의 블록을 월별로 구성하여 놀이하고 다양한 놀이를 통해 사고의 유연성 및 창의성을 길러줍니다. 하바는 스스로 놀이를 통해 깨우칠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 스토리를 담고 무한한 창의성을 펼칠 수 있게 이끌어줍니다. 다음은 방과 후 과정 선택 과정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음색으로 차분하고 감성적인 마음을 느끼게 해주는 바이올린 수업입니다. 일 인 일 악기를 사용하여 초등학교 연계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발레입니다.
클라라 발레는 유아기 아동의 모든 배움은 놀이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이론을 바탕으로 클래식 발레 놀이의 즐거움을 결합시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발레 프로그램입니다. 놀이
축구 수업은 사회적, 신체적 능력을 고르게 발달시키고 민첩성, 지구력, 체력, 협동심 등 균형감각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신체활동 기능이 가능한 유아 코딩 교구 엠타이니는 만 삼, 사 세 유아들이 사용하며 다양한 표정과 음향 효과 큰 특징으로 상상력과 창의력이 풍부해집니다. 만 오 세는 코딩 입문부터 전문화 과정까지의 모든 학습이 가능한 뉴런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웁니다.